저는 일요일 같은 월요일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오늘 건강검진을 받았는데요. 어, 이제 건강검진 받으면서 대장 위 내시경을 하려고 기다리는데, 아, 별, 제발 별일이 없었으면 좋겠다라는 간절한 그 기도로 제가 기다리고 있어서 지금 오늘 마무리를 하고 왔습니다. 좋은 결과 있기를 저도 간절히 바라면서 어, 제가 영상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우리 집에 호접란이 지난주 토요일날 오일날 나왔거든요. 작년에 같은 경우는 중순경에 나왔는데 올해는 제가 다소 이른 감이 있지만 일찍 나왔어요. 왜냐하면 얘네들이 실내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실내 공간이 너무 가득 찼어요. 그리고 제가 고관절로 넘어져 갖고 한, 한 달을 걸음을 못 걸었는데요. 얘네들이 물을 줘야 되는데 되게 <laughs> 어, 너무 얘네들도 내 몸이 아프고 얘네들한테도 다소 물도 못 주고 했더니 어, 되게 고생을 서로 많이 했답니다. 나이가 먹으니까 걸어 다니면서 넘어지기를 다 하질 않나. 또 넘어질까봐 진짜 진짜 조심스럽지를 않나. 정말 나이가 먹으면 자신감이 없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때는 달려다닐 것도 걸어다닐 때도 거의 달려다녔는데 지금은 행여나 헛발 디딜까봐, 그래서 또 걷지 못할까봐 되게 고민 고민하면서 조심조심 하면서 제가 올해는 버텼네요. 이천이십이. 안녕하세요. 열정의 아이콘 박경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 칠일 어, 월요일입니다. 올해 들어 제가 영상을 처음으로 올려봅니다. 어, 제가 지난주 토요일날, 그러니까 삼월 오일날 우리 집에 실내에 있는 호접란들을 제가 다 밖으로 다 꺼냈어요. 왜냐면 거실 쪽에 얘네들이 이제 호접란의 수량이 많아지니까 실내, 거실, 실내가 너무너무 복잡해갖고 호접란이 다 세보니까 육십팔 개가 되더라고요. 왜냐하면 과거 같으면 호접란을 누가 이제 주고 하면 걔네들이 실패를 봐서 유지를 못했, 못했었는데 지금은 식구까지 이제 늘어가니까 얘네들이 잘 살면서 늘어가니까 그렇게 개체수가 많아져가지고 아, 이거 물 주는 것도 일이고 집에 둘 수 있는 공간도 일이고, 그래서 이 카틀레아나 덴드로비움 같은 것도 실내에다가 넣었어야 되는데 걔네들을 제가 바깥에다 그냥 이 밖에다가 베란다에다 놔뒀었거든요. 근데, 어, 다른 애네들은 좀 괜찮게 살아가는 애네들도 있고 일부러 타격 좀 받아서 가는 애들도 있고 덴드로비움 같은 건 일찍 좀 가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제가 좀 테스트도 할 겸 해서, 어, 이렇게 놔뒀어요. 이게 카틀레아 같은 경우도 지금 이 베란다에다가 계속 놔뒀었거든요. 그런데 꽃이 오다가 여러분, 꽃이 오다가 오질 않고 계속 머물러 있어요. 그러더니 이 속에 꽃이, 제가 이거를 꽃이, 이 꽃이 화포가 두 개가 이게 저는 커틀레아 꽃은 처음으로 제가 피워보는 거거든요. 근데 꽃이 오다가 이게 살았나 죽었나 이렇게 열어보니까, 문을 열어주니까 사-, <laughs> 속에 살아있어요. 그래서, 어, 더 따뜻해지면 얘네들은 꽃까지 올릴 것 같아요. 지금 두 개가. 그리고 나머지들은 지금, 어, 간 애들 냉해를 입어서 좀 보낸 것도 있고, 호접란이 다소, 어, 나오기가, 베란다에 나오기가 좀 일르기는 해요. 왜냐면 제가 토요일날 여기다 놓고 온도를 계속 체크를 해봤거든요. 밤 온도하고 아침 온도하고 또 새벽 온도까지 체크를 했는데 새벽에는 일곱 지, 아, 일 도, 칠 도까지 내려가더라고요. 영상 칠 도, 지금 현재는 십삼 도, 그러니까 십육 도, 십구 도 낮에는. 그래서 온도차가 되게 막 심해요. 그래도 지금 다른 애네들은 땅속에서 이미 봄이 옴을, 제가 봄이 오는 소리를 들었기 때문에 얘네들을 과감하게 제가 지금, 어, 꺼내봤습니다. 그리고 얘네, 얘는 지금 다이소에 가가지고, 아, 다이소라기보다도 그 디씨마트 같은 데 있잖아요. 거기 가서 이 망을 제가 사가지고 붙어서 여기다가 그냥 이렇게 걸어놨더니 훨씬 더 보관하기가 개수가 잘 보관이 될 수 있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렇게 지금 다 꺼내서 호접란들 때문에 실내에서 어떻게 할 수가 없어가지고 다 바깥으로 이른 감이 있지만 밖으로 뺐어요. 이게 바이칼라는 겨울 내내 여기다 놔뒀는데 되게 싱싱하게 거실에서 계속 이렇게, 아, 베란다에서 계속 이렇게 잘 자랐어요. 그리고 이거 지금 파피오, 올해는 아직 꽃이 안 올라왔지만 파피오, 그 다음에 지고페탈륨, 지고페탈륨 같은 거 이렇게, 어, 가재발 선인장, 개발 선인장, 걔네들은 다 거실에서, 베란다에서 잘, 어, 자라고 있었답니다. 움직이지 않고. 그리고 풍란들, 풍란들도 겨울 내내 여기 실내에 놔뒀는데 제가 여기다 물을 거의 한, 한 달 정도 안 줬을까요? 그래서 잎이 좀 쪼글쪼글한 맛이 있었는데, 어, 물을 제가 이제 좀 깨어나도 될 것 같아서 물을 좀 줬더니 뿌리에서, 어, 지금 현재 작업을 하고 있더라고요. 뿌리가 일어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창가 쪽으로 올해 또 한 얘네들은 오월 달쯤이면 꽃이 올라오기 때문에, 어, 많이 어떻게 해서 올라올지 그게 좀 궁금하고요. 그 다음에 김계환 같은 경우는 꽃대가 좀 올라온 것 같아요. 보이니까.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우리 집에 호접란들이 꽃이 물론 꽃이 겨울에도 꽃이 이제 피고 있었지만은 그렇게 꽃대가 그렇게 풍성하게 꽃대가 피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얘 호접란은 거의 일 년 내내 꽃이 있는 것 같아요. 한번 피면 한 오, 육 개월 있더니 또 신나가 뭐야 꽃대가 올라와가지고 또 이렇게 계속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호접란이 한 몸에서 거의 일 년 내내 꽃을 피워주는 듯 합니다. 그래서 우리 집에 호접란들이 다 다소 이른감이 있지만 실내에서 버티지 못하고 제가, 제가 버티지 못하고 제가 실내로 거실로 나왔답니다. 자, 우리 집에 동백꽃, 지금은 되게 동백꽃이 너무너무 동백꽃이 예쁜데, 자, 보실까요? 이 동백꽃 색깔이 이 영상 화면은 약간의 주황색 빛이 나는데요. 실질적으로는 진짜 핑크해요. 우리 볼터치 할 때 핑크핑크한 그런 색상인데요. 여기서는 영상은 약간 주황빛이 좀 많이 보이네요. 진짜 이 색깔 아니고 연한 색깔이거든요. 핑크하거든요. 이거는 버퍼민트라고요. 제가 올해 처음으로 꽃을 지금 보고 있어요. 버퍼민트 약간, 약간 민트 색깔로 오더니 시간이 가니까 화이트로 좀 변하고, 요거는 백동백이라고 미니 백동백인 것 같아요. 여기 보자. 아, 화산석이라고 메모가 돼 있네요. 화산석. 백동백처럼 생겼는데 화산석. 그 다음에 또 이쪽에 꽃방울들이 아직 많이 있는데요. 이게 을려춘인데 을려춘 아직 꽃은 아직 한 번도 안 봐봤거든요. 그래서 우리 집에 새로 들여온 동백꽃들이 지금 꽃이 약간의 이렇게, 이거는 홍오이 이렇게 지금 꽃대가, 어, 피어오르고 있답니다. 그리고요, 지금, 어, 제가 언젠가 자두를 먹고 꽂아놨던 게 여기 지금 삼 년 됐을까요? 이거 다 맨 처음에 죽은 줄 알았던 자두가 이렇게 항상 봄이 되면 잎이 다 떨어지고 봄이 되면 새싹을 이렇게 올리더라고요. 자두나무가 여적적 두 나무가 삼 년째 목질화 돼가지고 지금 다 가고 있고요. 율마, 이 율마도 이 수형을 잡아준다고 이제 인터넷에 뭐야 보니까 요 밑에 다 잘라가지고 여기다가 가족수를 개체수를 제가 늘렸어요. 그런데 지금 하나, 둘, 세 개, 네 개 가족수를 좀 늘렸고, 그 다음에 요거 수국, 수국도 여기서 신화가 뭐야 새촉이 막 올라오죠. 이 하나 제가 산 거고 요건 친구한테 선물 받은 건데요. 색깔이 꽃 색깔이 틀려서 그런데 잎 색깔도 좀 되게 이게 자주색이 좀 진해요. 자주빛 나는 꽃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신화촉을 하나 어, 올려가지고 제가 여기다 하나 싣고 또 늘려놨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제가 보여드릴 거, 여기 자스민 지금 잘 살고 있고요. 그 다음에 후리지아, 후리지아를 씨를 안 캐내고 그대로 그냥 캐낸다고 캐냈는데 그 속에 씨앗이 머물러 있었던 것이 겨울에 이렇게 싹이 올라오더라고요. 그러더니 세상에 이게 꽃대까지 이렇게 올라와요. 요 꽃대까지. 그래서 얘가 노랗게 꽃대가 올려주면, 제가 얼마 전에 씨앗을 여기다 심었거든요. 씨앗을 여기다 얼마 전에 심었는데 지금 얘가 얼어가지고 혹시 안 나올라나 했더니 꽃대가 이렇게 형성돼서 꽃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후리지아. <laughs> 아, 그리고 또 이쪽으로 가서 어, 이것도 선물 받은 건데요. 얘도 실내에 처음으로 받으면 얘네들이 좀 잘 모르잖아요. 이제 실내에 둬야 될지 거실에 둬야 될지, 거실에 실 아니 베란다 베란다에다 두어야 될지, 베란다에다 두고 얘는 물만 줬고, 그 다음에 얘는 블루베리, 블루베리 다 떨어져서 지금 색싹이 움틀려고 지금 오고 있답니다. 그리고 또 이쪽으로 가서 옥지포, 어, 동백나무, 동백꽃, 옥지, 옥지포가 이번에는 꽃을 되게 많이 얘가 달려줬어요. 꽃을 많이 줬어요. 저기, 음, 옥지포. 그래서 이제 한 유월 달이나 되면 옥지포가 꽃이 지고 유월 달이 되면 좀 삽목으로 해서 성공이 되면 나눔도 하려고 생각 중입니다. 너무 얘네들을 이제 삽목 그 해가지고 성공하는 거. 얘 향동백. 얘는 음, 꽃이 향이 되게 나요. 진하게 나네요. 향동백. 그 다음에 얘는 초황인데요. 초황이 올해는 지금 어우 꽃이 제대로 된 꽃이 얼마나 올란지 아직 초황이 꽃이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다가. 자, 그리고 율마 이쪽에 또 지금 제가 삽목으로 꽂아 놓고 있습니다. 율마를 이번엔 옛날에는 율마 삽목했을 때 그냥 이 부분 또 잘라가지고 막 꽂아 놨거든요. 많이 꽂아가지고 어떤 놈이 사나 봤는데 이번에 거는 좀 괜찮은 놈을 잘라가지고 제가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꽂아서 지금 어, 시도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얘는 동백꽃잎 떨어진 거, 떨어진 것도 여기다 한번 묻혀서 지금 관찰하고 있고요. 그리고 얘네 동백꽃이 물을 주다가 물을 너무 가지수가 많으니까 물이 얘네들은 좀 약했던 것 같아요. 약했던 얘네들은 좀 죽어가는 듯 해서 제가 별도로 관리를 해가며 이쪽으로 물을 거의 주고 있는데 여기서 과연 새싹이 올라올지 지금 제가 테스트 중이랍니다. 그리고 또 보여줄 게 있어요. 잠깐만요.
어, 그리고 이거는 낑깡 제가 먹고 저기다 놔뒀다가 이쪽으로 지금 옮겼어요. 낑깡이 씨를 먹고 해놨는데 이렇게 자라가지고 제가 별도로 분에다가 옮겨가지고 이렇게 지금 살아가고 있네요. 그러니까 제가 <laughs> 너무 어, 막 실험 정신이 좀 있어갖고 제가 먹었던 씨앗들, 희귀하게 생긴 애네들, 맛있는 애네들 혹시 분 속에다 푹 그냥 꽂아 놓으니까 세상에 싹이 나가지고 이게 무슨 싹인지도 모를 정도로 오래되면 막 체리도 꽂아놓고 감도 꽂아놨는데 가, 단감도 올라왔었거든요. 근데 단감은 아직 싹이 안 피었어요. 그래서 어, 여러 가지 지금 제가 경험들을 해봅니다. 그리고 덴드로비움 프리즘은 아직 살아있는데요. 이 결과적으로는 이 호접란은 겨울에 실내로 들어갔다가 제가 삼월 중순경에 나왔는데 이번에는 좀 더 이르게 제가 한번 내보았고요. 그 다음에 덴드로비움 같은 경우는 제가 거실로 안 들어가고 베란다에서 얼마만큼 견디는지 제가 테스트를 한번 해봤더니 덴파레는 가는 것 같아요. 덴파레는 갔고요. 일단 덴드로비움은 살아있는 것 같은데 좀 냉해를 입은 듯 하는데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저는 삼월 달에 어, 다 환경정리를 새롭게 다 바꿔서 이렇게 영상을 다시 한번 올려보고요. 그 다음에 절대 나이가 먹어가니 넘어지는 것도 되게 조심스럽더라고요. 제가 넘어져 갖고 고관절을 다쳐서 한 한 달 정도 걸음을 못 걸으니까 진짜 앞으로 걸어 다니는 것도 조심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제 코로나 같은 경우는 우리 주위에까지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한 번쯤은 다 겪어가야 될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렇게 겁내지 하지 마시고 그냥 감기 왔다라는 생각으로 겁내지 마시고 이제 함께 간다라는 생각으로 우리 잘 한번 이겨보자고요. 여러분, 즐거운 긴 영상 감사드립니다. 우리 집 환경이 완전히 변해서 제가 연락 어, 영상 올려봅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집 동백꽃 보세요. 감사합니다.